네, 상디입니다. 이번엔 여기를 보시면 요 하단에 보이는 물고기 게임 같은 이런 재밌는 것 같은 게임이 있습니다. 근데 이 원숭이는 제외하고요. 이 재밌는 물고기 게임이 있습니다. 이 게임은 다운받는 법은 이따가 보여드리고요. 네, 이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누르면은 원숭이는 빨려 들어가고, 네, 플레이를 누르게 되고, 플레이를 한 번 더 누르면 이렇게 처음부터 시작이 되고요. 되게 작은 물고기입니다. 맨 처음은. 그렇지만 나중을, 나중을 보시게 되면 엄청나게 재밌어집니다. 그리고 저는 상대입니다. 추가로 이름 제가 전에 한번 피규어 깡을 한번 했었는데요. 네, 정말 재밌었죠. 보시고 싶다면 안 올렸습니다. 사실 피규어 깡은. 피규어 깡을 찍긴 찍었는데 약간 오류가 있어서 올리지 못했습니다. 보고 싶다면 링크를 보내드리긴 할게요. 댓글로 많이 부탁드리고요. 한 번씩 이거를 자주 보시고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이렇게 밥을 밑으로 모아서 한 번에 먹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한 번에 쭉 넘어와서 이쪽에서 이렇게 바닥 쪽으로 가서 한 번에 먹으면 이렇게 커지는 게 진짜 보기가 좋거든요. 느낌도 좋고 너무 좋아서 저는 이렇게 자주 합니다. 근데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밥을 받아 먹는 경우가 있고요. 약간 내려갔을 때 밥이 입속으로 들어오는 경우가 있어요. 지금 이어서 두 번 받아 먹는 게 쉽지가 않은데 그게 됐네요. 이렇게 위아래로만 하다 보면은 이어서 두 번은 꽤 되고요. 근데 이번엔 시간이 없으니 그냥 중간에서 받아 먹겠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커지게 되면 속도가 너무 빨라져서 좀 곤란하기 때문에 기본 점프로도 이게 넘어가져요. 그래서 정말 무섭습니다. 저는 지금 이걸 엄청나게 많이 먹어서 엄청나게 점프를 하고 싶은데 엄청난 높이로 점프를 하고 싶지만 크기는 똑같기 때문에 안돼! 싫어! 싫어 싫어! 나 더 먹을 건데! 하지 않고 그냥 가도 크기는 똑같기 때문에 아무 걱정 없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요. 바다로 나오게 되면 네, 이렇게 해서 요 쇠뚜껑! 쇠뚜껑은 처음부터 먹을 수 있는 거 아닙니다. 작은 새우를 조금 몇, 먹게 되면은 이제 쇠뚜껑도 먹게 되고요. 네, 제 정보가 틀리더라도 양해해 주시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주변에 이모도 있고 동생도 있기 때문에 시끄러운 건 약간 양해, 양해 부탁드리고요. 네, 제 동생은 한번 초파로 나온 적도 있습니다.
비몬으로도요.
네, 삐몬과 엔더드래곤 그리고 전에 엑스몬으로 나왔었는데 엔, 엔더드래곤은 제 형이고요. 삐몬은 제 동생입니다. 엑스몬이 제, 저예요. 겐지로도 한번 나왔었는데 그때는 클로였었어요.
이번엔 이제 참치까지 먹을 수 있게 됐고요. 이제 밑으로 가다 보면은 여기 있는 이, 이것도 언젠간 먹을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밑에 길이 뚫려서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밑에 길이 뚫려집니다. 그럼 먹고 또 먹어서 크기를 올린 후에 이제 콜라캔을 먹을 수 있고, 이렇게 해서 먹은 후에 위로 올라와서 다시 요걸 먹게 되면 점프하면 갈매기도 먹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있는 참치, 커다란 참치도 먹을 수 있고요. 이제 위로 올라가서 다시 갈매기를 먹기 시작합시다. 그리고 이따 보시면 제가 작아집니다. 제가 작아지는 게 아니라 너, 너무 커져서 작게 보이더라고 하는 건데요. 지금 요 커다란 튜브 잘 봐주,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기억 한번 쭉 부탁드리고요. 커다란 튜브가 작아졌죠? 점프력도 높아진 게 보이실 겁니다. 그렇지만 저는 아직 그렇게 많이 부스터를 쓰지 않겠습니다. 이따가 보시게 되면 물범도 먹을 수 있고 범고래도 막 나오고 와 이렇게 됩니다. 요 물범이 이렇게 해서 공격을 하는데요. 이 고-, 물범을 피해서 도망 다니면서 크기를 올려서 나중에는 물범을 먹으면서 괴롭히는 놈들을 다시 먹으면서 아주 재밌게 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제 보시면은 물범 먹는 곳으로 바로 넘겨드리도록 하죠. 네, 곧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물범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아직 커다랍니다. 아직까지는 그렇지만 곧 제 한입거리입니다. 한입거리가 될 물범쯤은 야, 엄청나게 조그만 한입거리 물범을 어떻게 하란 말이야 라고 할지도 모르겠지만 물고기는 엄청나게 작았던 애완동물이었는데 이렇게 커진 걸 보시면 엄청나게 깜짝 놀랄 일입니다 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제가 지금 약간 이상해졌나봐요. 네, 그래서 지금 팔 분치쯤 영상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면 사람도 먹을 수 있고요. 이렇게 사람도 먹고 범고래가 등장하였습니다. 드디어. 그렇지만 점프를 하면서 피하면서 이 등대 같은 거 먹고 보시다시피 이렇게 보시면 요 위에 등대와 집들이 생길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엄청나게 맛있는 것들이 생깁니다. 이렇게 창꼬치도 생기고 이따가는 엄청나게 맛있는 것들이 뭔지 아세요? 엄청나게 신기합니다. 이따가 보여드리도록 하죠. 미리 알면 재미없잖아요? 네, 지금 요트를 먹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방금. 이렇게 기다리면 요트가 저절로 나와요. 그래서 맛있고요. 이렇게 기-, 가다 보면 범고래가 무서워요. 네, 범고래는 무섭고요. 창꼬치를 먹으면서 피하다가 이렇게 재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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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보다 빠르게 도망다니다가 슈퍼 점프를 하면서 요트를 먹어야 되는데 범고래가 막고 있으면 약간 곤란합니다.
범고래가 막고 있으면 저처럼 과하게 안 먹어도 돼요.
이거 왜 올려?
너무 과하게 먹게 되면 범고래한테 먹힙니다. 저는 그렇지만 엄청나게 잘하기 때문에 부스터를 사용하면서 엄청나게 빠르게 피하게 됩니다. 범고래를 밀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해서 빙글빙글 돌리면서 먹잇감처럼 포, 포착을 하면서 저한테 못 공격하게 만드는 클래스 파워가 있기 때문에. 그렇지만 이렇게 돌면서 하기에 먹이도 먹기 불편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냥 피해 다니는 게 낫습니다. 쫙 하면서 먹으면은 이제 곧 범고래도 먹을 수 있죠. 네, 그렇지만 범고래 바로 먹는 부분을 보고 싶다면 영상을 넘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범고래가 많아졌습니다. 아직 범고래를 먹지 못합니다. 그리고 엄청나게 커다란 헬기들이 위아래, 위아래로 막 지나다니고 있는데요. 지금까지는 범고래를 먹지 못하지만 이렇게 먹다 보시면 범고래에도 네모칸이 쳐지게 됩니다. 네모칸이 쳐진다는 것은 먹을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잠시. 네, 드디어 범고래를 먹을 수 있게 됐습니다. 범고래는 엄청나게 맛있고요. 엄청나게 커다랍니다. 엄청나게 탱글탱글 속살이 엄청나게 꽉 차있고요. 한입거리가 됐습니다. 역시 보시다시피 이렇게 헬기도 먹게 됩니다. 그렇지만 위에 커다란 비행기가 다니죠. 그렇지만 점프를 하게 되면은 이제 곧 이렇게 해서 점프를 하게 되면은 곧 이렇게 집들을 먹을 수 있습니다. 엄청나게 맛있는 집들이고요. 등대도 한 입에 먹어버렸습니다. 이 커던 청고래도 순식간에 한입거리가 됐고요. 그 점프를 하게 되면 뭐든지 다 먹을 수 있는 것 같이 보이지만 이따가 드디어 정체를 공개하겠습니다. 이따가 나오는 것은 비행기와 엄청나게 커다란 배, 저보다 큽니다. 근데 이 게임이 상당히 재밌기 때문에 얼른 끝내버리고 이제 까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비행기도 나오고 여기 커다란 배도 나오고 이따가 잠수함, 이따가 가, 보게 되시면 이렇게 잠수함도 나옵니다. 잠수함 수포가 나오는데요. 수포를 이렇게 이끌어서 요 잠수함 쪽으로 이끄면은 잠수함도 터지고 다 터집니다. 다 터져요. 다 터진다고요. 대박입니다. 대박 대박 완전 대박입니다. 초특급 대박 올레레레레.
뭔 설명을 하는 거야?
네, 이제 비행기를 먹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따가 잠수함을 먹게 되면 엄청나게 재밌는 사건들이 일어날 거고요. 나중에 모든 것을 다 먹게 되면 제가 엄청나게 커지고요. 뭐든지 먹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저는 이제 방금 보셨습니까? 드디어 잠수함을 먹게 되었습니다. 지금 피도 많고 하니 마음껏 돌아다니면서 비행기를 먹을 수 있고요. 근데 이제 천하무적이 된 것 같지만 배를 먹을 수 있습니다. 드디어.
그 커다랬던 청고래는 여기가 이렇게 조그매졌고요. 범고래, 그 저를 많이 괴롭혔었죠. 그 무서웠던 범고래는 이제 너무 작아져서 안 보일 정도로 작아졌다는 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범고래가 없어졌습니다. 제가 너무 커져서 범고래가 없어졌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요게 저고요. 이렇게 해서 물고기를 파는 아저씨한테 가서 이렇게 해서 배를 먹고 있다고 하는 게 아저씨가 아 몰라요 몰라요 몰라 oh no 그랬더니 물고기 때문에 물이 튀어서 이렇게 물에 잠기게 되는 이야기를 요걸 한번 누르면 이렇게 넘겨짐으로 엄청나게 쉽게 간단하게 나오고요. 이렇게 해서 한 이게 나오는데요. 제가 먹은 개수입니다. 한번 턱 터치해주면 제가 먹은 게 모두 나오고요. 이거를 눌러서 끝내면 됩니다. 네, 그러면 이제 이거를 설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전 이제 가보겠습니다. 네, 이제 설치하는 방법은 이 바다별로 들어오면 안 돼요. 고래 게임도 아니고요. 한마디로 물고기 게임을 쳐서 이렇게 보시면 맨 위에 나와 있습니다. 그럼 이걸 여기를 누르면 이게 바로 나오고요. 보통은 맨 처음엔 이렇게 나옵니다. 네, 그러면 제가 할 일을 다 마쳤습니다. 예상 시간보단 좀 많이 나왔는데요. 그래도 전 임무를 완수하였으니 가겠습니다. 빠이!